1000만 하트 공약? 그래. 내가 언제 종료할지 모르지만 저는 미리 얘기할게요. 길게 못 하거든요. 왜냐면 제 배가 고파요. 밥 먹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길게 못 해요. 앞으로 한 15분? 15분 안에 만약에 1000만 하트가 된다. 그러면 제가 금발 머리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니까 뭐 솔직히 안 될 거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어떻게 15분 안에 1000만 하트가 됩니까? 1000만 하트가 된다면 제가 금발 머리로 어디서든지 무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진짜 내가 금발을 또 할게요. 1000만 하트가 되면. 제가 한 25분, 지금 방송 킨지 6분이 지났거든요. 근데 방송 킨지 25분쯤에 제가 이 방송을 끌 거예요. 끌 때까지 1000만 하트가 된다 하면은 제가 금발로 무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설렜어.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금발이 좋아요? 흑발이 좋아요? 지금 보고 있어요. 목소리가 귀엽다고? 아니야, 나 지금 엄청 어른스럽게 얘기하는데? 지호라면 다 좋아. 100점. 흑발 좋아. 금발 좋아. 흑발, 흑발, 흑발. 둘 다. 족발 뭐야? 족발 나도 좋지. 둘 다 좋다는 사람이 많네. 근데 흑발이랑 금발이 진짜 막상막한 것 같아요. 둘 다 좋은데 금발이 살짝 더 좋아요. 금발, 지호, 은발이요? 은발은 한 적이 없는데요. 흑발. 다른 매력이라서 포기 못해? 오, 벌써 200만이야. 진짜 이러다 하겠네? 안 돼! <laughs> 안 돼! 다들 진짜 내 두피 생각 안 해요? 금발 그래, 머리카락 상한다고. 앞머리도 좋습니다. 앞머리는 제가 이제 지금은 조금 앞머리에 관심이 없어요. 제가 앞머리에 관심이 있을 때는 슬쩍 자르거든요. 바꿀 기회를 준다고 다른 걸로. 뭐가 좋아요? 단발은 진짜 안 돼. 단발은 진짜 안 되고 앞머리랑 단발 다 안 되는데. 아. 코스프레? 민초 색깔 갑시다, 누님. 나 19살인데 몇 살인데 누님이세요? 삭발. <laughs> 아, 저는 아직 유튜브 할 생각이 없어요. 옴브레? 옴브레? 금색 가발 허용이요. 오케이. 금색 가발 허용이요. 제가 금색 가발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염색은 진짜 힘들고 금색 가발. 언제든지 금색 가발을 쓰고 무대를 하도록 할게요. 천만 하트가 된다면. 아, 금색 가발 쓰면 파란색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어요. 내 머리 아니니까 나 그냥 다 염색할 수 있다니까?
와, 진짜 벌써 300만 넘었어? 진짜 짱이다. 미라클 짱이다. 그래, 다들 애쉬 그레이? 뭐 다 할 수 있어요. 다들 가발이면 다 할 수 있어. 아니, 모든 무대 아니고 어떤 한 무대에서, 어떠한 한 무대에서. 핑크는 승연이 있잖아요. 보라도 미면이 있는데. 핫핑크. 아, 저한테 어울릴 것 같은 색깔을 해주세요. 아, 지금 벌써 이제 400만이라고요. Ash gray? Red? 제가 진짜 레드는 해본 적이 없지. 그쵸? 와인을 했었는데. 인스타 만들기? 인스타 제가 관리할 그 자신이 없어요. 양갈래? 어, 양갈래 괜찮은데? 나 양갈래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아, 살짝 설렜어를 지금 금발로 보고 싶은 거죠? 미라클이? 아, 가발이면, 가발 아니어도 머리 올리고 갔을 수는 있어요. 사실 어울리는 거 나도 그렇게 생각해. 여러분 흑발이 좋지 않나요? 갈색? 뿌까머리? 아, 뿌까머리도 괜찮다. 아, 그러면 이거 어때요? 1000만이 되면 뿌까머리를 하고 저희가 곧 눕방을 하잖아요. 일요일 날. 그때 눕방을 할까요? 뿌까머리하고 눕방 어때요? 자, 올려주세요. 오, 좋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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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내 두피 죽여줘. 좋아요. 좋아, 좋아. 언니가 있으니까. 좋아요. 좋아요. 최고예요. 그래, 1000만 하트가 되면, 오, 근데 벌써 500만이야. 1000만 하트가 되면 제가 그 뿌까머리를 하고 눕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발 살설도 너무 좋지. 그럼 금발 살설은 2천만으로 할까? <laughs> 그래, 1000만은 내 미라클을 조금 너무 1000만이 어렵다고, 미라클이 어렵다고 생각했어. 내가 미라클을 걱정했어. 근데 그러면 1000만 할 때 눕방에서 뿌까머리를 하고 방송을 할게요. 눕방을. 2천만이면 제가 금발 가발을 하고 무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설렜어. 어때? 좋죠, 좋죠. 아, 밑장빼기라니.